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사번역으로 읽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바울과 디모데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게 사-, 빌립보에 살고 있는 모든 성도들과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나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모두를 위하여 늘 기쁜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여러분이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내가 여러분 모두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나로서는 당연한 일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내 마음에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내가 같이 있을 때나 복음을 변증하고 변호하고 입증할 때에 내가 받은 은혜에 동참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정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그리워하고 있는지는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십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을 여러분의 사랑이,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되어서 여러분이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찬양, 영광과 찬양을 드리게 되기를 나는 기도합니다. 아멘. 감옥에서 쓴 목중서신 중에 하나 빌립보서는 이제 에바브로디도가 이제 감옥에 찾아와서 여러 가지 필요한 것을 이제 공급하고 함께 지내다가 이제 병이 났죠, 에바브로디도가. 그래서 그래도 그 병이 다 나아서 이제 돌아갈 때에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다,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 이 빌립보 교회는 이 차 전도여행 때 유럽에서 가장 처음으로 개척한 교회죠. 루디아를 우리는 기억하고 또 간수를 기억합니다. 그들이 각자 자기 집에서 아마 시작한 교회들이 커져서 이제 오늘 인사하는 거 보니까 모든 성도들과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는 거 보니까 로 빌립보 교회가 굉장히 커진 것 같아요. 감독도 한 사람이 아니라 감독들도 있고, 물론 집사들이 아마 많, 많겠죠. 그래서 그렇게 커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는데 먼저 인사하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요. 왜? 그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어, 또 기도할 때마다 어, 늘 중보 기도를 기쁜 마음으로 이제 간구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 빌립보 교회는 사실 빨리 개척이 됐죠. 얼마, 그리고 빠른 시간 안에 또 딴 데로 떠나, 순회 전도하기 위해서 떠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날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그 참 바울과 인연을 맺은 그 후부터 계속해서 지금 감옥에 있는 그날까지 늘 복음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로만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로 계속해서 어, 데살로니가에 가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바울에게, 고린도 가면 보, 보고, 어, 거기서 전도하고 있는 그 바울에게 여러 차례 물질로 도왔고, 이번에도 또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또 물질로 돕고 있잖아요. 그것을 동참한다. 그렇게 이제 코이노니아 합니다. 그것을 보면서 아, 이건 기도와 물질과 시간과 정성으로 함께 동참하구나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그 일을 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라는 것은 재림하실 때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라고 힘을 보태줘요. 여러분 잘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잘할 겁니다. 라면서 얘기해요. 그 이제 여기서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 표현하냐면은 여러분 모두는 내가 갇혀 있을 때나 또 복음을 변호하고 입증할 때에 내가 받은 은혜에 동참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하나님께로서 직접 좀 은혜 받았잖아요. 이방 전도자로서. 근데 그 은혜에 지금 빌립보 교회 교인들도 같이 동참하는 것이, 같이 은혜에 동참한 것이 얼마나 좋아요. 그 고생은 고생이지만 결국은 하나님 주신 은혜에 동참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여러분을 내가 굉장히 그리워하고 사랑합니다. 그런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들을 위한 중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더욱더 풍성하게 되길 원합니다. 그거예요. 사랑이 지금도 뭐 넘치지만 더욱더 풍성하게 되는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줄 알게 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사실 뭐 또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기뻐하시는가를 분별할 줄 아는 그것이 굉장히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 감정적인 립 서비스로 그냥 뭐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넓어지고 또 어, 통찰력, 모든 통찰력이, 통찰력이 더욱더 깊어져서 그것을 통해서 사랑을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죠. 이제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사랑을 할 때에 흠이 없고 순결한 삶을 살게 되면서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지식과 통찰력으로 이것을 하는 사랑이 근본이 되는 것이고, 그럴 때 의의 열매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가득 찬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되면 결국 여러분이 그렇게 돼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게 되기를 나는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자녀들을 또 우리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